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동글이를 도와줘! 짜잔! 펫 미용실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어서오세요. 여기는 지니의 미용실입니다. 아름답게 꾸미고 싶은 분들은 지니의 미용실로 놀러오세요. 오, 손님이다. Hello. 오, 칠봉이잖아. 칠봉아 안녕? 무슨 일이야?
지니, 내 친구를 멋지게 꾸며줘.
음, 이거는 칠봉이의 장난감인가?
아니, 이건 나의 친구 강아지 포비라고 해.
뭐라고? 이건 장난감이 아니라 강아지?
나의 친구를 빨리 원래대로 돌려줘. 같이 놀고 싶단 말이야.
알겠어, 칠봉아. 내가 너의 친구를 예쁘게 꾸며줄게. 짜잔! 그럼 면도기를 이용해서 엉켜있는 털들을 정리해볼까? 어? 자, 그럼 털을. 우와! 이것 봐, 칠봉아! 엉켜있는 털 진짜 진짜 많아! 도대체 어떻게 생긴 강아지 친구인지 알 수가 없네. 털들을 깨끗하게 모두 제거해주고. 칠봉아! 끝도 없어, 털이! 진짜 많아! 이것 봐! 보라색 털 눈이 내리고 있다고! 칠봉아, 너의 친구가 맞아? <laughs> 못 알아보는 건 아니지? 너무 오랜만에 봐서. 안녕! 내가 너를 예쁘게 꾸며줄게. 칠봉아, 이것 봐! 강아지한테 나온 털이 이만큼이나 많아! 오이! 그런데 이 털을 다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지 않을까, 칠봉? 어떻게 생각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음... 아! 그러면 지니가 이 털을 이용해서 폭신폭신한 쿠션을 만들어줄게. 짜잔! 파우치 안에다가 털을 넣어주고 다시 닫아주면 짜잔!
우후.
폭신폭신한 쿠션이 완성!
Oh yeah.
칠봉아, 칠봉아, 이거 베고 누워있을래?
응, 마음에 들어. 냄새는 좋지 않지만 나쁘지 않아.
자, 이제 털을 다 밀었으니까 깨끗하게 목욕을 해볼까? 자, 그럼 물에 들어갑니다.
Oh la la.
깨끗이 깨끗이 입도 깨끗, 귀도 깨끗. 자, 이번에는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털을 말려줄게요.
심심해.
됐다! 칠봉아, 나 봐봐. 내가 다시 멋져졌어. 아니야, 아니야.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지니 미용실에 왔으니까 아주 예쁘게 꾸며줄게. 자, 먼저 짜잔! 드라이를 했으니까 빗을 이용해서 털을 빗겨주고 칠봉이의 털도 빗겨줄게. 우와, 칠봉아 털 진짜 부드럽다. 고객님 털이 조금 엉켜있으시네요. 털을 가지런히 껴주고 이번에는 또 어떤 게 들어있을까? 우와! 짜잔! 머리에다가 내가 예쁜 핀을 꽂아줄게. 칠봉아, 둘 중에 어느 게 더 마음에 들어? 이거? 좋았어. 그럼 요 핀을 칠봉이 친구 강아지 머리에 예쁘게 꽂아주고. 우와! 엄청 귀엽다! 이번에는 이거는 고데기야. 털을 유 펴주는 거라고. 우와! 음, 털이 조금 뜯겼네. 이 정도면 괜찮아. <laughs> 칠봉이도 고데기 해줄까? 슈. 칠봉이가 지루하니까 빨리빨리 해야지. 칠봉아, 내가 빨리빨리 너의 친구를 변신시켜줄게. 오! 목걸이다, 목걸이! 예쁘게 목걸이도 채워주고. 짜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니 미용실에서는 발톱을 예쁘게 꾸며드린답니다. 칠봉아, 이것 봐라. 엄청 신기하다. 발톱에다가 매니큐어를 칠해주면 우와! 색깔이 변해! 자, 이렇게 발톱까지 칠해주면 끝! 고객님, 친구분 미용 다 하셨어요. 이제 친구랑 같이 가서 노시겠어요? 이 쿠션은 특별히 지니가 선물로 드릴게요. 가져가세요. 뽀용뽀용. 칠봉아, 너가 너무 귀여우니까 내가 친구와 같이 예쁜 핀을 꽂아줄게. 귀에다가 핀을 꽂아주면 짜잔! 우와, 너무 예쁘다! 안녕히 가세요. 아이, 기지개 한번 피고. 바이바이. 친구 데려가야지.
지니의 지니.
럭키 형이 강이에요.
친구들, 드디어 지니와 강이가 패밀리 뮤지컬 헤이지니 럭키강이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헤이지니 럭키강이가 돌아왔다. 인터파크 평점 구 점 칠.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즐기는 최고의 패밀리 뮤지컬. 친구들도 비밀의 문 세상이 궁금한가요? 비밀의 문으로 떠나는 신비한 모험. 지니 강이와 함께 공연장에서 만나요. 안녕!
비밀의 문 시작된 거야. 비밀의 세상을 모두 보여줄 거야. 하나 둘 셋 내 마음으로 지금 말해봐. 상상하는 대로 모두 비밀의 문을 열 거야. 라랄라리호 라리호 라랄라리호.